네이버 정말 답답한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동안 답답했죠. 최근뿐만 아니라 실적은 늘 좋았는데 주가 같은 경우 심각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두나무랑 합병한다. 두나무 영업이익이 무려 1조니까 야 이거 합병하면 괜찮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거래량 터지면서 가나 가나 했는데 다시 지지부진하면서 여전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4천인데 거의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막 2천 중후반대에 머물고 있으니까 합병 하나 했지만 확정 공시는 없고 주가만 떨어지다 보니까 뭐 금융당국이 이거 작전 세력 아니냐 하면서 지켜보겠다고 선언한 그런 복잡한 상황입니다. 자회사지지만 실질적으로는 네이버 파이낸셜보다 영업이익이 훨씬 많기 때문에 포실적 주가 주식 합병을 한다면 파이낸셜 1대 주주가 이제 송치형 회장님이 될 거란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국내 코인 거래 1위 업비트고 세계 규모로 보더라도 4등이니까 굉장히 두나무는 네이버를 반팔로 신사업을 진출할 수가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시너지가 많다고 느껴지죠. 전인구 대표님은 합병 시 합산시총 최대 60조까지 가능하다. 인수 합병의 목적은 스테이블 코인이다. 카카오가 메신저 1등을 하고 2등 기업 없었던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시장 역시도 1등 되고 나면 환전 거래 결제까지 수직 계열화로 될 것이고 네이버 PER로 보더라도 매우 싸기 때문에 value 매력도 크다라고 바라봤습니다. value 매력이 크다, 쿠팡 코인베이스에 보다 싸다 이런 얘기는 항상 나왔습니다. 지금 또 나오고 있고요. 1년 전으로 보더라도 역사적 저평가 나오고 있고 2023년으로 가더라도 실적은 올라가는데 주가는 떨어졌기 때문에 저평가라는 얘기 항상 나왔습니다. 박세익 대표님은 이익은 올라가지만 value 낮은 이유는 뭐 고령화 사회 인구 감소, 소비 감소가 되는데 이거 내수기업 아닌가 한계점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다. 하지만 네이버 DNA를 보면 카페, 지식인 라인 등으로 소셜 네트워크로 발전을 했고 단순 내수가 아니라 해외 진출을 잘하는 기업이다. 이번 역시도 두나무 합병하면서 그 DNA 한 번 더 보여줬고 가상화폐 시장을 생태계를 한 번에 장악한다며 이해진 회장의 경영 능력 이거 장기 투자해볼만 하다라고 봤습니다. 카카오는 조금 의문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 실제로도 끊임없는 법정 논란에 이어지는 와중에 이해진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자기 지분이 적어지면서 감소하면서까지도 굉장히 주식 교환을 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직원들에게는 굉장히 무서운 창업자로 알려져 있기는 하죠. 박시동 평론가는 영업이익이 두나무가 훨씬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포괄적 주식이 되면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 최대 주주가 되고 여기다가 네이버 파이낸셜 주식으로 모두 안 주고 네이버 주식을 준다면 이해진 의장보다도 오히려 더 두나무 송치형 회장이 최대 등급 주주로 등극할 수도 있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 올 수도 있다. 두나무와 업비트가 합병을 하면 신사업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고 앞으로 포털, 쇼핑 등 모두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하면서 슈퍼 앱으로 도약 가능할 것이다 바라봤습니다. 두나무 역시도 돈을 엄청 잘 버는 회사고 하지만 조금 사업 포트폴리오가 너무 단순하다 보니까 네이버와 합병하면 네이버의 후광으로 상장을 목표로 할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우려되는 점은 합병 후에 새로운 회사를 만들고 상장의 명분을 만들어서 나스닥 상장시키면 주주들은 이 과실을 못 나눌 수도 있다라고 바라봤습니다. 얼마 전에도 그렇고 제 채널에서 몇 번 얘기를 했지만 걸핏하면 얘기 나오는 네이버페이 상장 얘기가 있습니다. 두나무 인수하면 괜찮아질까 좀 의문이긴 한데 항상 기자들이 질문에 대답하는 바는 당장은 지금 상장 계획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문제는 요 당장입니다. 이 미래에셋 계열사가 이미 한참 전에 투자를 했는데 이게 당장은 없지만 나중 exit 얘기가 나오면 불안불안하죠. 그리고 여기서 당장 IPO 계획은 없지만 직원들에게는 스톡옵션을 계속 계속 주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상장을 안 하면 직원들이 뒤통수를 치는 거고 상장을 하면 주주들이 뒤통수를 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합니다. 여기다가 송치형 회장 역시도 업비트를 바탕으로 나스닥 상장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불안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오태민 교수님은 비트코인이나 crypto 생태계는 무궁무진하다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해오셨고 여기다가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은 유동성인데 굉장히 좋을 것이고 출금 송금까지 빠르게 가능할 것이다 바라봤습니다. 네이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야 국제 결제에서도 네이버 생태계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이버 페이 뭐 정책 모멘텀 받고 하지만 일단 딱 1차적으로 생각했었을 때는 우리가 굳이 원화가 있는데 이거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서 결제를 할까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른 게 우리가 다른 나라 갈 때 그냥 업비트나 이런 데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고 거기서 바로바로 그 코인을 쓸 수 있다면 환전 수수료도 없고 훨씬 더 빠르게 쓸 수 있죠. 마찬가지로 외국인 역시도 네이버 페이에서 미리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꾸고 앱으로 전송하고 네이버 앱만 깔아서 온다면 굉장히 결제가 간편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네이버 페이 기존 결제액도 72조인데 이 수치까지 더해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현재도 우리나라 국민이 해외에서 QR코드로 결제를 많이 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고 웹툰 또 해외에 많이 진출했는데 이걸로 결제를 한다면 분명히 좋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정의훈님 같은 경우에는 합병이 생각보다 진행이 더디고 있는데 투자자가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합병 비율에 대해 조정하는 게 아니겠냐. 네이버 합병하는 게 아닌 네이버 파이낸셜과 합병하는데 확실히 뭐 지분 가치 희석 등 따져야 할 고려 요소가 굉장히 많다라고 바라봤습니다. 그럼에도 합병이 성공하면 네이버 파이낸셜 간편 결제가 훨씬 더 클 것이고 두나무 코인 또 시너지 될 것이다. 물론 지분 가치는 해석되겠지만 영업이익 현금 흐름으로 얻는 이득이 더 크다라고 바라봤습니다. AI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같은 경우는 AI 엮이면서 주가가 올랐지만 네이버는 다소 멀어진 모습인데 기존에 열심히 그래도 나름 하고 있다. 기존 사업에 요 AI를 활용을 하면서 투자자에게 직접 드러나진 않지만 굉장히 좋고 검색시장 점유율 하락은 조금 의문이고 글로벌 빅테크와 비교했을 때 자본이 부족한 건 아쉽다라고 바라봤습니다. 네이버가 국내에서는 거대 공룡 맞지만 빅테크 네 곳이 현재 AI 투자하는 금액이 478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1년 예상의 절반 이상이니까 정말 이 캐시 싸움에서는 이기기 힘든 것 같고, 하이퍼클로바 역시도 출시는 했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다 보니까 sovereign AI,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어 문화에 이해시키는 걸 특화시키는 걸 목표로 한다고 하고 있고, IR 자도를 보더라도 이런 AI를 B2C에 내세우기보다는 우리 AI 기술로 굉장히 광고 효율이 증대됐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죠. AI 덕인지는 모르겠지만 실적 같은 경우에는 25년 2분기에 역대급 네이버 5,200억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실적은 늘 좋았습니다. 너무 싸서 문제지. 팔란티어와 비슷하게 돈을 벌고 있는데 시총은 거의 뭐 15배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아쉽죠. 네이버는 주가가 빠질 때도 실적이 안 좋은 적이 없었고, 이번 역시도 서치 플랫폼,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enterprise도 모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광고 같은 경우에는 뭐 생각보다 사람들이 네이버 검색을 안 하지만 그래도 아무튼 AI를 통해서 광고 최적화 작업을 지속을 하고 있고, 체류 시간이 증대하면서 수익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체류 시간이 어떻게 늘었냐? 최근에 홈 피드를 개편을 하면서 딱 떴을 때 이제 검색이 아닌 탐색 쪽으로 굉장히 바뀌고 있으면서 이게 효과를 나름 거뒀다고 합니다. 여기다가 뭐 라이브 스트리밍도 하고 있고, 검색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바닥은 좀 다졌는 게 아니냐, 한 60%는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네이버 로고를 검색을 하더라도 구글에서 검색 결과가 더 좋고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선방하는 모습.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요 지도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으면서 얘 역시도 타겟형 광고로 전환율도 매우 좋고, commerce 같은 경우에도 쿠팡과 확실한 양강체를 이제는 구축을 했죠. 이 포화 상태인 시장에서 YY로 20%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commerce가 늘면 당연히 여기서 결제하는 네이버 페이도 열고, 이 네이버 페이뿐만 아니라 외부 생태계에서도 네이버 페이를 쓰는 비중이 무려 27% 늘고 있으니까 굉장히 잘 나가죠. 카카오페이와 비교했을 때 분명히 순항 중이고 두나무 시너지 효과가 들어온다면 정말 굉장히 직관합니다. 콘텐츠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은 늘고 있지만 실적 같은 경우는 언제 흑자 전환할지 조금 의문인 상황이고, enterprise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도 성장은 하지만 생각보다 뭐 좀 아쉬운 모습입니다. 빅테크들이 클라우드로 성장하는 게 20, 30%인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거에 한참 못 미치고 있고, 영업이익 역시도 냉정하게 언제 흑자로 돌아설지 모르겠죠. 결국 요약하면 박세익 대표님 말대로 실적은 좋은데 결국 내수 광고, commerce, 결제로 돈 벌고 글로벌 경쟁은 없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죠. 물론 이 와중에 해외 확장 노력, 뭐 스페인 C2C 업체를 굉장히 큰 돈으로 인수를 하기도 했는데 여기서도 달러 기반이든 원화 기반이든 스테이블 코인으로 요런 B2C 산업에서도 좀 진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염성환 이사님은 공식화되지 않았지만 굉장히 유력해 보인다. Financial 들어왔었을 때 두나무 영업이익이 1조 중에 5천억이 실질적으로 잡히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네이버 지위가 한 단계 올라갈 수 있고 한 단계 올라갈 것이다. 김영근님 역시도 두 회사 모두 카카오 포함해서 실적이 좋고 정책 모멘텀도 있다. 코스피 5천이 간다면 매크로 좋은 환경에서 top pick은 네이버 카카오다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거의 4천까지 왔지만 네이버는 답답합니다. 꼭 잘 됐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요약하자면 시너지 효과 좋지 않겠냐. 네이버 두나무 사업 확장 가능할 것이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가능하다. 대부분 좋은 얘기들이었지만 분할 상장 리스크는 우려된다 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잘 판단해서 성투하셨으면 좋겠고 최종 화면에는 삼성전자 주가 뜨거운데 삼성전자 전문가 의견 요약 있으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